안녕하세요, 엔피오 농장입니다. 아, 저희가 들깨를 어, 굉장히 많이 심었는데요. 삼백오십 평 어, 저희가 임대받은, 그러니까 무료로 임대한 텃밭에다가 들깨를 다 심었어요. 어, 쭉 둘러보면은 나름대로 이제 그 허리춤 정도까지 자란 들깨들을. 근데 오늘 이 시기에 어, 팔월 십오일까지 어, 저기 들깨 같은 경우는 어, 순치기를 여러 번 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그 들깨 자체를 좀 늦게 심어 가지고 아, 이제서야 순치기를 합니다. 오늘이 팔월 칠일인데 아, 순치기 자체가 조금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좀 키가 컸어요. 그래서 어, 그 전에 한번 순치기를 해주고 이 차로 순치기를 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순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나요? 자, 들깨 같은 경우는 이제 잎이 자라면 여기가 이제 생장점이 이제 올라오고 있죠. 근데 생장점을 그대로 키워도 되는데, 보면 본 줄기와 본 줄기 사이에 항상 자세히 보면은 들깨는 이렇게 네 개가 나와요. 본 줄기의 줄기, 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잎과 본줄기 사이에 뭐가 나오냐, 곁순이 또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곁순들이 계속 또 요 곁순이 또 자라서 또 옆으로 켜, 켜, 그 또 곁순들이 나오고 그런 형태로 이제 들깨는 자라는데, 이대로 자라도 나름대로 이제 곁순들이 나와서 풍성해지긴 합니다만은 더 많은 들깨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곁순을 잘라줍니다. 대략 이 키의 삼분의 일 정도 사이즈 정도를 잘라주면 돼요. 다른 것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잘라주게 되면은 이 곁순에서 본 줄기에 영향이 많이 안 가서 곁순 쪽에 영향이 가면은 이 곁순에서도 또 곁순이 더 잘 자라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들깨 같은 경우는 다수확을 위해서는 항상 곁순 제거를 해줘야 된답니다. 순치기를 해줘야 된답니다. 그리고 팔월 십오일까지는 이제 그 해도 상관없다 그러는데, 그 이후에는 어, 곁순 제거를 하게 되면, 아, 순치기를 하게 되면 또 외려 또 안 좋다고 하니까, 어, 저희는 좀 서둘러서, 어, 오늘 나와서 이제 곁순을 하고, 자, 곁순 순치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전에는 저희가 이쪽에 보시면 이미 이제 순치기를 한 자리 공간이 있고요. 지금 남아있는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저희가 순치기를 지금 해놓은 상황이에요. 남아있는 것들은 되게 많은데, 오늘 서둘러서, 어, 지금 시간이 이제 여섯 시쯤 되는데요. 오늘 서둘러서 나온 이유가 내일 비가 내린대요. 근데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는 순치기를 하게 되면, 어, 빗물이 또 들어가서 별로 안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맑은 날씨에 저희가 순치기를 하려고 조금 저녁 시간대지만, 어, 제가 서둘러서 좀 나왔어요. 그럼 순치기 하는 모습 잠깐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잘 자란 것도 위쪽만 이렇게 순치기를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거 버리면 아깝잖아요. 그쵸? 깻잎은 깻잎대로 따고, 그 다음에 잘 자란 것들 같은 경우는 어, 별도로 또 모아가지고 데쳐서 어, 무쳐서 먹으면은 좋은 반찬거리가 또 되잖아요. 그리고 오늘 오전에 저희가 한 여섯 개 정도, 여섯 포 정도를 어, 저희가 수확을 했는데요. 주변 분들한테 좀 나눠드리고, 어, 이, 저 잎을 또 정리를 하고, 또, 어, 여기 안성 지역에서 도시락을 좀 운영하시는 또 저희 지인분이 계셔서 저희가 농약을 안 친 거거든요. 그래서 지인분께도 좀 나눔도 할 거고, 주변 분들한테 저희가 다 못 먹어요. 그러니까 나눔을 할 겁니다.